네.
영범아, 우리 이천만 원으로 중고차 봤었잖아, 힘숨찐.
그렇죠.
근데 이번에 예산을 좀 올려서 삼천만 원으로 사려고 하는데 좀 엄청 빠른 차도 가능할까요?
네. 어, 삼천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하죠. 어떤 차를 원하시나요?
빠르고 영범씨가 추천하는 거 그냥 믿고 사지.
제가 추천드리는 차는 바로 이 차입니다.
아, 현다이?
아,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고요. 빠른 차 하면은 요즘 전기차가 대세잖아요. 일단 스펙 말씀드리면 무게가 이 톤인데 제로백 오 초대를 가지고 있는 어마무시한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기차라서 내연기관보다는 반응이 더 빠르기 때문에 체감상 속도는 더 빨리 올라간다고 느끼실 거예요. 일단 전기차이지만 장점이 실내 공간을 정말 잘 뽑았는데요. 이게 급으로 따지면 준중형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되는데 실내 공간만큼은 정말 산타페나 소렌토 부럽지 않습니다. 이렇게 뒷자리에 앉았을 때 적당한 이제 무릎 공간, 머리 공간 다 남고요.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사륜구동이더라도 구동축이 중간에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밑에도 그냥 편하게 지나다닐 수 있고, 그래서 뒷자리에 세 분이 앉아 가시더라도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.
영범씨는 네 명도 탈 수 있겠는데요?
<laughs>
어, 근데 진짜 계기판 이쁘다.
네. 일자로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디자인도 예쁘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. 뭐 smart cruise, around view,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. 뭐 요즘 다 들어가는 이런 측후방 센서, 차선 유지 보조, 전방 추돌 방지 보조, 이런 안전 옵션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유지비가 정말 저렴한데요. 배터리 일 회 충전 시 대부분 한 삼백 중반부터 후반까지는 무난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. 한 달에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 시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완충을 해주면 되는데요. 팁을 드리자면 팔십 퍼센트 이하로 충전을 해주시면 배터리 보호도 되고 충전 효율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집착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차가 알아서 어느 정도는 조절을 해주거든요. 그리고 충전 비용 말씀드리면 일 회 충전 시 보통 만 오천 원 정도 선인데요. 이렇게 월 네 번 정도 충전해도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선으로 유지가 가능합니다. 추가로 전기차 혜택이 차량 구매할 때부터 취등록세 백사십만 원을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고요. 공영주차장 할인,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, 그리고 자동차세도 일 년에 십삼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전기차이기 때문에 엔진오일, 미션오일, 그리고 뭐 점화 플로우 코일, 냉각수, 벨트 세트 이런 거를 크게 신경 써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감속기나 브레이크 오일, 그리고 타이어 이런 기본적인 소모품만 교체를 한다고 했을 때 거의 월 평균 약 삼만 원 정도의 소모품 비용이 지출이 되더라고요. 보험료랑 세금, 전기세, 소모품 비용 이렇게 합치게 되면 보험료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약 이십만 원 초반대에 한 달 유지비가 나오더라고요. 차량을 일시불로만 구매를 하신다면 유지비를 정말 최저가로 낮출 수 있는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추천드립니다.
영범아, 이게 유지비도 이렇게 적은데 진짜 그렇게 빨라?
어, 엄청 빠릅니다. 제가 한번 태워드릴게요. 일단 이 차가 롱 레인지 사륜 모델이거든요. 접지력이나 토크 이런 게 제일 높기 때문에 완전 기대가 됩니다. 이렇게 오!
오, 경찰 아저씨!
야, 네. <laughs> 최고 속도를 준수했습니다. 여기가 오십 킬로미터 구간인데 딱 오십 킬로미터까지만 밟아봤어요. 이게 전기차가 저속 주행 시에 엑셀을 쫙 밟았을 때 알씨카처럼 가볍게 쫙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일반적인 내연기관이랑 많이 달라서 빠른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이게 무게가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좀 핸들링이 너무 안 좋진 않나요?
네. 네. 물론 코너링에 있어서는 뭐 약간 단점이 있다라고는 평가는 받지만 일반적으로 공도 주행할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
아, 영범아, 그럼 내가 뭐 너무 좋긴 좋은데 내가 원래 믿고 살라 했는데, 근데 삼천만 원 정도 쓰면 조금 더 좋은 브랜드를 살 수 있지 않을까?
네. 좀 더 좋은 브랜드, 약간 가오가 필요하신가요?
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.
<laughs> 그러면 가오도 챙기고 빠르면서 외관적으로는 그렇게 빨라 보이지 않는 차, 고급스러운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G 팔십 모델인데요. 그냥 G 팔십이 아니라 G 팔십 삼 점 오 트윈 터보입니다. 제 G 칠십 삼 점 삼 터보도 좋겠지만 형은 자녀분도 계시니까 일단 요 정도 G 팔십이면 사이즈도 괜찮고 고급스럽고 승차감도 좋고 모든 걸 다 챙길 수 있지 않을까요?
이건 뭐 빠른 거야 뭐야?
이게 삼백팔십 마력에 제로백이 오 초라서 이 정도면 내연기관에서는 상당히 빠른 편에 속한 차량이죠. 사 기통인 이 점 오 터보 엔진도 괜찮긴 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삼 점 오 터보랑 이 점 오 터보랑 금액 차이가 거의 없다 보니까 수리비랑 유지비만 조금 더 생각하시면 이 육 기통의 부드러운 운행 질감, 충분한 출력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실내를 보시면 아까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옵션이 더 많아졌는데요. 그냥 기본적으로 전자식 계기판, around view, head-up display, 그리고 안전 옵션들은 다 기본이고요. 이 차량은 썬루프가 이렇게 추가되기도 했고요. 이런 준대형 세단부터 들어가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눈에 보이는 옵션은 아니지만 승차감도 엄청 많이 좋아졌습니다.
근데 이렇게 이제 큰 차가 빠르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는데 진짜 빨라?
네, 아, 한번 또 시운전 나가보시죠. 이렇게 엑셀을 쭉 밟으면 요, 네.
어.
확실히 육 기통 거의 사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이 확 느껴지죠.
근데 이거 약간 한 템포 늦은 느낌이 있는데 제가 느낀 게 맞나요?
아, 맞아요. 이게 뭐 스포츠 세단으로 나온 것도 아니라서 이게 <laughs> 자동 변속기다 보니까 아까와 같은 뭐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이제 디씨티보다는 확실히 반응은 조금 더 느리고 승차감을 위주로 세팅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엑셀을 빡 밟는다고 갑자기
들켰죠?
약 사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.
차가 스포츠카처럼 막 탁 튀어나오고 그러진 않아요. 그리고 유지비를 말씀드리자면 아까 아이오닉과 비슷하게 한 달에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유한다 그러면 한 달에 세 번 정도는 가득 주유를 해줘야 되는데요. 그러면 약 삼십만 원 정도의 주유비가 발생하고, 또 보험료는 사람마다 많이 다르긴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월 평균 한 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 차는 세금도 무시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닌데요. 삼천오백 씨씨급이다 보니까 세금도 일 년에 약 칠십만 원, 팔십만 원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.
아까 차랑 세금이 왜 이렇게 다른 거예요?
아까 차는 전기차라서 그냥 일괄 십삼만 원이지만 내연기관은 배기량에 따라서 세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배기량이 높은 만큼 세금이 많이 비싼 겁니다. 일단 수리비도 내연기관은 더 신경 써줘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월 평균 십만 원 정도로 소모품 비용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랬을 때 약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사이에 유지비가 나옵니다.
영범아, 난 제네시스 뭐 너무 좋았는데 좀 더 퍼포먼스를 느끼고 싶어.
네. 네.
좀 화끈한 거 없니?
진짜 차는 많은데 수리비 엄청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괜찮으세요?
아, 남자가 언제 그런 거 신경 쓰나, 이씨.
아, 그럼 제가 진짜 화끈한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입니다.
에? 이거 오 시리즈 아니야?
겉보기에는 오이공디, 오이팔아이 이렇게 보이실 수 있겠지만 요거는 엠 파이브입니다.
어, 엠 파이브.
요, 네, 이쪽 이렇게 엠 파이브 보이시죠?
어, 어, 진짜 힘을 숨겼네. 약간 조그만하게.
네, 이게 바로 진정한 힘숨찐입니다. <laughs> 아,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, 이거 엠블렘 어디서 주워다가 이제 박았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엔진룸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브이팔 팔 기통에 이제 사천사백 씨씨급 육백 마력을 내는 어마무시한 괴물이 숨어 있습니다.
오, 육백 마력.
네.
이거지. 내가 원했던 게 이런 거야.
<laughs> 근데 이게 매입하신 차주분이 차 가져오자마자 손해라는 얘기는 들으셨나요?
왜요?
가져오자마자 칠백만 원짜리 수리해 놓으시고 지금 아직도 안 팔리고 있대요.
아니, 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?
어, 어, 뭐 그렇긴 한데 이게 지금 여기 브이팔 팔 기통이잖아요.
수리해놨다는 거잖아.
브이팔 중에 이쪽 한 실린더 이쪽을 손을 봤는데도 몇백만 원이 나갑니다. 다른 실린더들도 좀 건드리고 뭐 어떤 거 소모품도 좀 갈고 하면은 천만 원이 우습게 나오는 그런 차종이에요.
어, 천만 원?
네.
좀 쫄리네. 응.
이제 수리는 해놔서 지금 당장은 멀쩡한데 괜찮으실까요?
일단 한번 타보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시운전은 무료 아닙니까?
한번 가볼까요?
오, 아, 배기 소리 다르네.
네. 네. 자.
어, 야, 이거 방향제도 다르네.
<laughs> 다 온갖 곳에 M이 붙어 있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이거, 이거 M만 붙일 수 있는 방향제야?
언더아머 같이 이제 엠 파이브는 돼야 이제 이런 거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예열을 충분히 하고 출발할 건데, 일단 요 실내에 보시면 이 기어봉이 아주 귀엽습니다. 이게 아!
영범이처럼 귀엽네.
<laughs> 아, 일단 M들은 이렇게 파킹 기어가 없고 후진은 요렇게, 요게 이제 중립이고요. 드라이브는 요렇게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자동 변속으로 진행이 됩니다. 당연히 이제 엠 파이브니까 옵션도 좀 적당히 있죠. 통풍 시트도 있고요. 풀 오토 에어컨, 뭐 일반 크루즈 컨트롤, 이제 극한의 일명 뽕맛을 느낄 수 있는 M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. 요건 이제 커스텀에서 운전자 특성상 다 맞추는 건데 이렇게 M 모드 버튼이 핸들에 바로 있죠.
솔직히 옵션은 좀 짜친다.
어, 신차가 이것도 일억이 넘어가는 차인데 뭐 옵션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이 엠 파이브 중에서도 이, 이 F바디 엠 파이브가 마지막 후륜구동 차량인데요. 지금은 무조건 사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후륜구동의 참맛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좋죠. 그리고 다른 M이나 뭐 이런 스포츠카보다는 확실히 그 서스펜션이 엄청 딱딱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. 뭐 데일리로도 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, 어, 이 사천사백 씨씨 배기량은 데일리로 몰기에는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하네요.
어, 근데 이게 신차가가 일억인데 삼천이라고?
지금 삼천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에요.
십일만? 오!
아, 이것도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아까 그 전기차만큼의 그 확 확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은 딱히 느껴지진 않네요.
아, 아이오닉보다 못하다.
아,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그건 아닌데.
영범이 카페 올라가겠네, 좀 있으면.
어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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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<laughs> 이게 전기차랑 느낌이 좀 달라서 약간 어, 좀 묵직하게 나가는 게 좀 있고, 확실히 내연기관 스포츠카들 중에서는 좀 많이 무거운 느낌이 있습니다. 솔직히 저도 타보니까 확실히 무게도 무겁고 엠 쓰리랑 엠 포랑은 많이 다른 성격의 차구나 라고 좀 느껴져요. 직발에서는 확실히 배기량이나 이제 차체 크기가 크다 보니까 더 빠른 속도, 더 높은 최고 속도를 내기에는 엠 파이브가 좋겠지만 fun driving이나 뭔가 이 코너링, 코너를 빠져나가고 이런 좀 경쾌한 재미를 주는 거는 엠 쓰리나 엠 포가 훨씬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M five 어떠셨나요? 원하시는 대로 정말 빠른 차 가져왔었습니다.
괜찮긴 한데 수리비가 들으니까 나 애기, 애기도 있고 좀 그렇더라고.
네. <laughs> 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
그래서 내가 좀 예산을 올려서 다시 찾아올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나 믿지?
아, 믿죠. <laughs>
<laughs>